자, 바로 또 질의응답을 바로 시간이 많이 가서 받겠는데요. 먼저 가이드라인 제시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일단은 지금 마이크. 일단은 지금 받으신 보도자료와 기자회견문 철저하게 법률적 검토를 다 받았습니다. 전달드립니다. 그리고 질의응답에 앞서서 부탁 말씀을 드리는 것은, 자, 오늘 기자회견은 보시다시피 허위사실의 유포로 인한 피해자들의 기자회견입니다. 그래서 이 가이드라인 안에서 벗어난 질문을 자주 부탁드리고 시간 관계상 한두 개 질문을 받고 그렇게 마무리하고 나머지 서면으로 좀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가만있어 봐. 아까 내가 하다 말했잖아. 저 월기총 TV의 정기도 목사입니다. 아까 질문하다가 예, 저는 그 법인단체 언론 총재이면서 저 언론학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교수로서. 좋은 이게 보도 자료, 강의 자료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코람데오 연대의 거짓 유포로 인한 피해자들의 기자회견인데 이런 거짓을 멈췄으면 좋겠다. 무슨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도 중요하지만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보면 거짓말하는 자, 뭐하는 자, 불과 유황불에 던져진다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성경에. 거기 보면은 거짓말하는 자는 완전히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유포하는 사람들이 과연 그 성경을 알고 거짓말이 얼마나 지옥불에 들어갈 만큼 큰 범죄인지 알면은 이 사람들이 과연 거짓 유포를 계속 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굉장히 막 울분을 참지 못하는 여러분의 그 하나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치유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어떻게 이거를 잘 이렇게 대응해 나갈 것인지 궁금합니다. 거기에 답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기도합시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가만히 대답을 받고. 예, 답을
네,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이제 살리는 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참고 참고 기도하다가 이 자리를 처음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또 자주 현장과 세상을 향해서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지속적으로 만들면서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네.
좋은 신문 지용길 목사입니다. 코람데오 연대는 이제 제가 보니까 전도협회에서 나가신 분들 같은데요. 우리가 이제 기자들이 전체적인 내용들을 파악하고 바르게 알고 취재를 하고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이 전도협회에서 나간 이유가 무엇인지 좀 알고 싶고요. 그리고 또 그분들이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피해자들이 양산되도록 이렇게 공격하는 그들의 이유는 무엇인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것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 부분도 역시 사실 오늘 전 말씀드렸다시피 피해자들의 허위사실이나 피해를 말씀드리는 자리니까 그분들의 이유를 그분들이 알겠죠. 저희들이 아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서 보는 관점에서 왜 그분들이 그렇게 하는지를 말씀.
그거는 본질에, 예, 잠시만요.
피해자 기자회견이에요.
본질에서 벗어난 질문이기 때문에 그 이유를 알면 저희가 정말 너무 감사하겠지만 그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더욱더 답답한 부분이 있음을 말씀드리면서 다음 질문 정리하겠습니다.
아니,
그분들이 나간 이유에 대해서는 그것도 그러신가요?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코람데오 연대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대구의 모 목사가 3년 전부터 우리 단체 내에서 몇몇 목회자들 이탈로 인해서 생긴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회개하는 마음으로 스스로 30년, 40년 하던 목회를 그만두고 사임하고 나갔고, 또 우리 교단에서는 그들에 대한 정확한 징계 절차를 밟아서 했습니다. 그런데도 계속적으로 우리가 마치 조직적인 성범죄를 저지르고 은폐하고 비호한다는 유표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본인도 우리 신학교에서 20년 가까이 교리사를 가르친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기 주장을 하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나가서 자기가 명백한 허위사실을 올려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명백한 허위사실이 법적인 문제가 되자 마치 범죄단체에 대해서 공익 제보자인 것처럼 만들기 위해서 코람데오 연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 청원도 했지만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각 언론사를 했지만은 여기 계시는 분들 다 기독교 언론 아닙니까? 아무도 그 카더라 이야기를 들어줄 수가 없어서 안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사회범죄 집단이라고 하는 모 기자와 연결돼서 마치 사회 안녕과 질서를 위해서 이 어떤 종교단체에서 피해보는 자들을 구제한 단체처럼 보이기 위해서 코람데오 연대라고 한 겁니다. 자기의 범죄 사실을 공익 차원으로 위장하기 위해서 만든 단체입니다. 이건 처음부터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걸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니,
예, 앞에.
뭐 하다 보니까 제가 받게 되네.
앞에 예, 안경 쓰신 분.
예, 우리.
예, 안녕하세요. 저 교회연합신문 차혜태 기자입니다. 일단 뭐 팩트체크 관련해서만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게요. 일단 여성분들 얘기하실 때 진짜 마음이 많이 아팠고 또 지금 이상배 목사님 말씀하신 거 보니까 뭔가 지금 이 리스트를 만들거나 이걸 퍼뜨린 사람이 지금 뭐 계속 K 목사라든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그분이 지난번 탈다락방 기자회견에 나오거나 혹시 그 기자회견 주도한 분인지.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나왔던 사람입니다.
아, 주도한 분이에요?
예.
앞에서 얘기했던 분입니다.
아, 리스트를 만든 분이 그럼 기자회견을 주도하신 겁니까?
예.
그리고 그쪽에서 그때 나왔던 좀 주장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리가 범죄하게 했다라는 부분이 있었어요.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전도협회 교리가 정말 범죄케 하는지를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잠시만요, 목사님. 지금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기자회견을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계속 할 것이고 지금 뭐 반대쪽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계속 그런 부분을 해석해 나오면 끝도 없는 지금 질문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 우리 여성분들 많이 우셨어요. 사실은 2차, 3차 피해가 되지 않도록 우리 기자분들께서 이 내용에 대한 팩트에 의해서만 좀 피해 사실로 인해서 조금 같이 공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 예, 마지막으로 한두 번만 제가 더 받고
질문이요. 손을 먼저 들었는데 왜 계속
아니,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줘요? 마이크 주세요.
놔둬보십시다. 예. 예, 두 분만 하시죠.
손을 든 지가 한참 들었는데.
뭐. 예. 답변은 한꺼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기독인 뉴스의 김성수 목사입니다. 두 가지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상배 목사님하고 안영민 사모님, 그 다음에 최수태 팀장님, 이렇게 좀 질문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어쨌든 이제 피해자들이 직접 나오신 게 본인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마음속에 많은 부담감을 느끼시고서 직접 나오신 거에 대해서 격려를 드리고요. 어쨌든 이 부분이 제기가 된 지가 좀 됐는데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당사자분들이 직접 나오셔서 피해 입으신 사실을 설명하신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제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간략하게 두 가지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상배 목사님께서 지금 오늘 얘기하신 것 중에 지금 민사소송이 진행 중이고 2차 지금 이제 항고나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 부분과 관련해서 한 가지 말씀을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실 건지, 지금 왜냐하면 피해자분들이 많으신데, 왜냐하면 요새는 이제 물론 음해성 글들이 많다고는 하지만 이제 또 법적인 구제 부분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가신다고 하시면 뭐 손배소까지도 간다고 하면 또 얘기들은 조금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상배 목사님이 제일 먼저 하셔서 지금 항고되고 있는 부분하고 그 사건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안영인 목사님하고 최수석 팀장님 같은 경우는 내용을 봤을 때는 엄청난 피해를 많이 입으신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앞으로 법적 대응을 하시겠다라고는 하셨는데 이 부분이 왜냐하면 일부 이제 피해를 보신 부분에서 이제 본인이 끝까지 가시는 부분 어려움도 많지만 끝까지 이제 재판을 대법원까지 가야만 끝나는 부분이 있는데 그때까지 끝까지 가셔서 그 다음에 손배소까지 하신다면 이제 회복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힘을 좀 내셨으면 좋겠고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앞으로 법적인 대응은 어떻게 진행을 하실 건지 그 두 분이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또 다음 질문 이어서 받고 한 번에 대답하겠습니다.
예, 지금 자꾸 이제 요 뒤에 기자가 왜 나오게 된 그 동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 여기 이 기자회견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에요. 지금 우리 저 교회연합 뉴스의 이광원 보도국장인데요. 여기서 그거에 대한 질문을 제한을 하셔버리면은 저희가 교리를 논하자는 것도 아니고 제한을 두면 되는 거고, 그죠? 그래서 왜냐하면 왜 그들이 나와서 이렇게 됐는가 그 동기 여부를 갖다는 그래도 이제 리딩에서는 가장 이 기자회견이 중요한 거예요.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질문한 건데 그렇게 하시면 그건 안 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다시 그 부분을 뭐 20몇 년 동안 교리 가르치신 분이 저도 그 기사를 써드린 적이 있어요.
네, 네.
근데 20몇 년 한 분이 그렇게 한다 이거는 저희들도 이해는 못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너무 뭐 마무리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 제한 이렇게 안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 번만 더 받으시고 종합적으로 하시죠.
네, 제가 할게요.
예.
복음신문의 홍순만입니다. 다름이 아니고요. 김추원 목사님한테 질문 드리고 싶어요. 자신 있게.
참석을 못했습니다. 김시훈.
그래도 그러면 하신 분한테 자신 있게 장소 노래방과 룸사롱이라고 그러는데 그 노래방과 룸사롱을 가보자고 그러나 어디서 했다는 거 그 장소 확인을 해보셨습니까? 그 갔다 오면은 거기 갔다 와서 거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갔다 와서 거기라고 하시면 그게.
다 같이 하겠습니다. 제가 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갔는데 어떻게 알아?
기자회견 7월 16일 기자회견을 하면서 저희도 청천벽력 같은 워딩을 들었습니다. 그게 저희를 보고 교리적 이단이라 하는 것과 또 하나는 사회범죄 집단으로 하는 거였습니다. 교리적 이단이란 말을 만들어낸 거는 거기 탈다락방하는 그때 당시 왔던 사람들이 다 알고 있던 내용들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들끼리도. 그러니까 주모하는 몇 사람이 우리를 성비 집단으로 조직적으로 성비를 저지르고 그걸 은폐하고 비호하는 집단으로 만들기 위해서 교리적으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본인이 교리사를 가르쳤던 사람이고 본인이 이 복음운동이 어떤 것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법적인 문제를 걸리게 되자 이런 모든 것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교리적 이단이라는 말을 우리 신학교 교수들이 조목조목 변증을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 좀 한기총이지 않습니까? 이 한기총에서 개혁교단에 우리가 다 교단을 해체하고 들어갈 때 한기총에서 한국 기독교 신학자들이 모여가지고 검증을 했습니다. 검증하고 이단이 아니라는 것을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유광수 목사님이 고신대학교, 고신대학원, 총신대학원 10년을 개혁 정통주의 신학을 하신 분입니다. 고신과 합동 신학교에서 한 것 가운데 이단된 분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혁주의 전도 신학을, 전도를 강조하기 위한 개혁주의 신학이지 교리적 이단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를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낸 말입니다. 그래 이 말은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민사소송에 대해서는 저 개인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 개인의 문제가 저도 사과하면은 취소하면은 하지 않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사과하지 않고 더 퍼뜨리기 때문에 지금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지금 우리가 지금 100몇 가지 됐다고 그러는데 그 내용을 제가 찾아가서 그 사람하고 자기 교회 앞에서 3시간을 대하면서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몇몇 목사가 이탈을 한 것에 대해서 그걸 우리가 거부하거나 변호하는 거 아니다. 그러나 카더라를 듣고 무조건 유포를 시키면 어떻게 하냐. 자네가 믿을 사람 두 사람, 내가 믿을 사람 두 사람, 6명이 일단 제보하는 사람들과 뭐 가해자 피해자든 진상부터 확인하자. 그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벌을 할 건 벌을 하고 바로 잡을 건 바로 잡자 했는데 거부했습니다. 거부하고 무조건 사과하라는 식이고 인정하라는 식이었습니다. 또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지금까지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제 건은 대구 지방검찰청 서부지청에서 판결문이 한 오기를 100만 원 벌금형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부인이 한 짓입니다. 부인이 정식 재판을 요청해가지고 벌금 내지 않고 정식 재판을 요청해가지고 1심에서는 무죄를 받은 모양입니다. 저한테도 통보가 안 오고 무죄라고 이야기하길래 근래에 제가 법원에다가 확인을 해봤더니 1심은 무죄됐는데 제가 항소한 거 아닙니다. 검찰이 항소를 했습니다. 명백한 명예훼손인데 어떻게 문제가 되냐 해서 검찰이 항소를 해서 지금 2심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재판이 언제 될지는 모르지만은 2심 중에 있습니다. 무죄로 판결 난 게 아닙니다. 제가 한 게 아니고 검찰이 항소를 했습니다. 검찰이. 검찰 검사 이름까지 밝힐 수 있습니다만은 제가 이 자리에서 그 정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내용은 민사 무슨 돈을 받기 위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명예가 너무 우리 개인의 명예도 중요하지만은 우리는 기자분들이 다 알다시피 순수한 전도운동단체입니다. 지금까지 30년 동안 이단 소리 들어가면서 오직 복음 전도하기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전도운동의 피해를 보고 우리 내부의 자존감에 우리 후대들이 문제를 생겨서 이건 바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재판을 통해서 이기고 난 다음에 우리가 바로 잡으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고소고발하지 않으려고 3년을 온갖 모욕을 견디면서 왔습니다. 그러나 PD수첩에까지 나와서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더 이상은 있을 수 없어서 저희들이 용기를 내서 나온 겁니다. 저도 목회 40년 했습니다. 나이가 70이 다 됐습니다. 부끄럽고 창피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아서 왔습니다. 저희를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탈퇴한 원인에 대해서 아까 또 말씀해 주셨어요.
혹시 장소 확인 그거 물어봤는데.
모릅니다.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제보를 듣게 해서 어디에 언제 누구라 이런 말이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거 갖다 금방 확인될 텐데.
그러니까 확인 절차를 밟자고 하는데도 자기들 거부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무차별하게 유포시키고 있습니다.
선생님, 근데 지금 말
죄송한데요. 아까 예, 예, 코람데오 연대 이분은 교단이 어딥니까?
네?
이게 코람데오 연대 그 대표 목사의 교단이 어딥니까?
원래 우리 교단에 같이 있다가 나온 거예요.
아, 같은 교단입니까?
탈퇴한 원인 아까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아까 다 했어요.
그 지금 말씀하신 거 말고
마이크 좀 주세요, 마이크.
예.
전체적으로 이들 허위사실 유포 관련해서 혹시 법적으로 처벌받았거나 판결 나온 게 있으면 좀 일괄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디?
예, 그 부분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가 있어서 말씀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나왔다고 안 나왔다.
2023년 9월에 신문기사를 근거로 민형사소송을 진행했고 이후 허위사실에 의한 피해자들의 민형사소송도 진행되었습니다.
그런 건 안 나왔대. 그다음에 그건 국회의원 교단 아니에요. 그러니까 단체.
현재 검찰에서 구공판으로 결정되어 재판 기다리고 있고 피해자들이 제소한 형사소송은 전원 검찰로 송치되었습니다.
민사소송 내년 2025년 1월 9일 최종 선고 앞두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오늘 신문기사가 오늘 또 나왔죠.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집단으로 다 피해자 연대로 해서 하신 거예요? 아니면 개별적으로 피해자분들이 하신 거예요?
지금까지 개별적으로 했습니다.
개별적으로.
아니 지금 얘기하신 게 1월 첫째 주에 나오는 거는 이제 제일 먼저 하신 분께 나오겠지만 지금 오늘 피해자분들이 쭉 나오셔서 이제 법적으로 다들 진행을 하시는데 이제 왜냐하면 법적으로 이제 개별적으로 다 진행을 하시겠지만 개인적으로 손배소나 아니면 본인의 이제 피해 정도에 따라서 이제 고소고발은 하지만 왜냐하면 저기 뭐 코람데오 연대처럼 피해자들도 집단으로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다 개별적으로 했습니다. 저희는 검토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해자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제가 그 부분은 약간 정정해서 말씀을 드리면 개인적으로 지금 법적인 소송을 하고 있고 지금 필요에 따라서는 저희 단체로 지금 법률적인 부분들을 진행하고 있음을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정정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은 지금 나와서 다 단체로만 활동하는 겁니까? 단체로만?
그러니까 지금은 개인적인 지금은 순수하게 피해자들의 모임으로 해서 지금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진짜 하나만 질문 드릴게요. 마지막. 이상배 목사님 그 다름이 아니고 아까 이제 코람데오든 저번에 기자회견에서 이제 다락방 탈퇴하면서 기자회견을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교계 기자들은 뭐 대부분 알고 있지만 합동 측에 가기 전에 기자회견이 이루어지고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상배 목사님 조금 더 잘할 것 같은데 교단 관계자고 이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만 해주세요.
피해자가 아니고 요 관련 코람데오나 다 연관이 있어서 이상배 목사님 부분 잠깐 얘기해 주세요.
본인 검토에는 이 개인이 다른 사람이 전부 다
개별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피해자가 앞서서 나왔으니까 앞서서 나온
감사합니다.
오늘 라이브한 분들이 많은데 실명 다 나가도 괜찮은 거죠?
죄송합니다. 네. 이 사람들이 지금 정리해서 바로 말씀드릴 겁니다. 네, 실명이 올라가도 되는지 지금 질문하셨는데요.
사건이 개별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나가도 되는 겁니까?
네, 사건이 개별적으로 고소가 되면은 개별적 수사가 되는데 단체가 고소하면은 하나를 병합해가지고 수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속도에 가속화를 낼 수 있고 어떤 단체를 명의를
네. 네. 네, 좋은 의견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게 소통의 시작입니다. 이것으로 저희가 끝맺음하지 않고 앞으로 저희가 이 전도운동과 복음운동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계속 소통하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조치들을 취해나갈 것이니까요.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추후에 보도자료를 이메일로 보내드려서 충분한 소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명으로 올라가도 됩니다.